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성지훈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은 이 넴코인 제가 좀 살펴보도록 합니다. 일단 칠월 삼일자로 거래 지원 종료, 그러니까 상폐 된다라는 소리예요. 칠월 삼일에. 그리고 팔월 사일 전까지는 출금을 해주셔야 돼요. 팔월 사일 전까지 안 하면은 이제 출금도 안 되는 상태라서 그 전까지는 이제 매도하시고, 어, 이제 좀 잠잠하게 받아들이신 다음에 해외 거래소로 옮기시든 개인 지갑으로 옮기시든 그전에는 대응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일단 일단 넴코인 주봉 차트, 업비트 차트 그대로 가져왔고요. 이 넴코인 자체 전체 기간 이렇게 좀 살펴보면은 예전 가격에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여기가 어, 예전 가격에는 얼마였냐면은 고가가 삼천 원이었어요. 삼천 원. 보이시면 옆에 삼천 원 보이시죠? 어, 삼천 원까지 올라갔던 앤데, 와, 이거 구십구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지금 십 원까지 떨어졌어요. 삼천 원에 내가. 말이 안 돼. 십 원에서 삼천 원까지 올라가면은 몇 배예요? 삼백 배가 넘을걸요? 예. 십 원에서 삼천 원까지면은 공이 하나 더 보면 백 원, 열 배, 삼백, 삼백 원, 삼백, 삼십 배, 삼천 원, 삼백 배 맞네요. 그러니까 이게 고가까지 올라오면서 삼백 배인데 말이 안 되죠. 얘는 그냥 진짜로 그냥 러그풀이라도, <laughs> 러그풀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이게 말이 안 되는 그런 흐름이에요. 지금 이게 피해자분들이 장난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렇게 된 답이 없네요, 정말 넴코인. 예. 일단 분석은 제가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일단 이 회색 박스권마저 이번에 좀 주봉 캔들에서, 어, 하방으로 이탈한 상태고, 전에 파동 좀 분석해보면은 A, B, C, A, B, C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현재 진행형이고, 자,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떨어진 것도 A, B, C가 되겠죠. 여기서도 A, B, C로 떨어졌으니까 전체적으로 A, B, C로 지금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어, 한마디로 전체 파동이 여기가 A, B, C로 떨어지고 있는 중이, 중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 파동도 다시 보면은 이게 어차피 계속 임펄스가 확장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예. 뭐 이 큰 하락 있죠. 여기서부터 카운팅 해야 된다고 하면 여기서 일, 이에 삼에 사에 오 계속 진행 중인데, 오 여기서 끝났다라고 하, 하더라도 여기 이게 계속 연장이 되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 오 파동이. 예. 삼 파동을 여기까지 옮기고 오 파동, 오 파동을 여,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해도 똑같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어. 왜냐면 여기, 여기서도 또 이렇게 A, B, C 보이잖아요. 여기서 A, B, C 보니까 사 파동일 거고, 지금 여기서 다시 또 임펄스로 진행 중일 수도 있습니다. 일, 이, 삼. 지금이 A, B, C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A, B, C일 수도 있고 일, 이, 삼, 삼 파동 중일 수도 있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C 파동이나 삼 파동이나 성질을 똑같습니다. 어, 시세 분출이에요. 시세 분출. 근데 지금 그게 하방으로 터진 시점이라 그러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오파동 시세 분출 중인데 일, 이, 삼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C 아니면 쓰리예요. 그러니까 하방으로 시세 분출되는 파동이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해하셨죠? 어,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얘가 십 원인 상태에서, 어, 답이 없는 상태인데, 답이 없는 상태에서 답을 얻으려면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어, 여기 진짜 체크해 표시해드렸다가 여기 네모 박스권 있죠? 어, 이 네모 박스권 위로 좀 상방으로 쳐줘야 돼요. 여기 위로 안착을 해줘야지. 지금 상태로서는 답이 없습니다. 그냥 답이 없어요. 그냥 이거는 진짜 사라고 하면은 이거는 손절 치셔야 됩니다. 그 사람 이거 지금 매수하라고 하면 그 사람 그냥 손절해도 돼요. 진짜로. 이거 일단 큐큐 모멘텀 자체도 계속해서 음수값입니다. 이 양수값으로 바뀌었을 때 단타를 하시면은 이렇게 뭐 여기 이십오 원쯤에서 사가지고 여기 한 오십 원에서 팔 수 있었겠죠. 어, 그러면 두 배입니다. 두 배. 그러니까 이 모멘텀 지표만 잘 따라가지고 해도 어? 수익을 볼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음수값일 때 지금 뭐 떨어지는 와중에 칼날 잡아가지고 손, 손 베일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아니라는 거죠. 뭐 물론 이렇게 지금 오비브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 의미냐면은 사람들이 손절을 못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가격은 계속 급, 급락하고 있는데, 하루가 다르게 급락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회색 박스권에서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 살짝 움직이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살짝 움직이는 게. 왜냐면은 단수가 적으니까, 작으니까. 그러니까 오비브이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건 사람들이 손절 안 하고 그냥 무대응으로 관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아, 돈 잃었다 이러고 관망하는 건, 어, 여기에서 좀만 더 지금 산다, 산다고 하더라도 여기 밑단 추세선까지 붙잖아요. 마이너스 구십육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음, 이거는, 음, 좀 문제점이 있죠. 그러니까 얘가 그래서 진짜 기회만 잘 잡는다 하더라면은 단타로 들어가더라도 최소 오십 퍼센트. 왜냐, 변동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 여기 위로 안착하거나 아니면 여기 모멘텀 지표에서 양수값 떠, 떠야지. 어, 일단 그때 매수하는 게 낫다. 지금 자체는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접근 눈길도 주지 말아라. 어, 물론 여기서 오를 수 있어요. 야, 올랐는데 이거 왜 그때 사지 말라 이러면 저 할 말이 없습니다. 떨어졌으면 뭐 어쩌, 어, 어땠을 건데 지금으로서는 저는 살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요. 왜냐? 어, 나중에 사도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지금은 그냥 저랬으면 안 샀을 것 같아요. 어, 그건 너무 결과론적인 얘기라서 그런 식으로 얘기하신 분들은 진짜 그냥 저는 주식이든 코인이든 하지 말라 할 것 같아요. 그냥 예금 넣으시라 할 것 같아요, 진짜로. 그러니까 그건 너무 결과론적인 얘기 하시는 분들 있는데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그러면은 음. 손익비, 리스크, 승률까지 다 생각해도 될까 말까 한 시장인데, 뭐 물론 저는 승률은 좁습니다만, 음. 이거 외에도 제가 이 큐케이 모멘텀 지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알려드린 이유가 얘 알려줘도 상관없어요. 어. 지금 제가 보는 게 열 가지가 넘습니다. 열 가지가.
어, 지표로만 열 가지 본다는 게 아니라 거시적인 상황이나 이런 것까지 다 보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는 거죠. 뭐 그리고 이거 뭐 오십 퍼센트짜리 수익 여러분들 그냥 드세요. 상관없습니다. 그건 어, 언제든지 어, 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심볼로 넴코인 어떤 상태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 넴코인이 아마 뉴스가 딱히 막 그렇게 있진 않을 거예요. 심볼. 예, 아니 뭐 넴코인 그냥 업비트 상폐된다는 게 가장 큰 뉴스고 지금으로서는 답이 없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위에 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공일공에 이팔구사에 삼삼사사 여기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 급등 종목 나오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어, 제가 캡처를 따왔는데 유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에 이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사십 원에 사서 매도가 칠십 원 이렇게 알려드렸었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냐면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보면은 오늘 이렇게 좀 하락세 나오고 있는데 유월 십사일 요때죠. 어. 요때, 요때 사십 원에 사가지고 한 오 일, 육 일 만에 여기 칠십 원 타깃가 다 왔고요. 실질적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왔습니다. 어, 그 이후는 뭐 여러분들 뭐 실질적으로 팔십칠 원까지 찍고 내려오고 있는데 뭐 내려오는 건 제 알바가 아니죠. 전 이미 이익 실현이 나갔으니까. 어, 이거, 이거 알려드렸는데 드신 분들 있을 거라 믿고, 어, 저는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도 유익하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성지훈 트레이더였습니다.